무슨 얘기지? <clears throat> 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사오도.
아, 어, 녹디네?
라트 스나. 나이스.
아,
아, 됐다 이거.
패스.
백업 한 명만 와줘라. 이거 바로 올 것 같아. 투폭 조심. 바로 왔어.
자, 갈게, 갈게.
쓸강 아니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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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패스 더 있어?
길어, 길어, 길어. 몰라, 오픈이야, 나.
아, 뭐야 머리 따 머리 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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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이스.
없어 패스 없어.
이제
나 나가볼게. 왼벽 있다 왼벽. 왼벽 사운드.
좀만 천천히.
대각 하나?
엇각까지 클리어야 이거. 내가 3mm 한번 들어갈게. 기다려봐. 위치 찾아줄게.
이거 치고 하나 까줄게 차라리 그냥.
3박 3박 3박
인포.
인포.
빠지고 빠지고. 전면 클리어 전면 컷 전면 따.
왼벽 왼벽.
나이스, 나이스,
찍었다.
나이스.
나이스.
물총이야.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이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잘가.
나이스.
알았어?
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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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 아야. 나이스. 라트 라플? 폭 살아있는데, 아직. 나이스. 얘 폭 하나가 살아남았는데.
얘네 쫄풀이라.
나이스.
나이스. 에필 레필.
나이스.
나이스. 정면 다운 컨사이?
컨디 3mm. 요! 박스 안 보여 일단.
오.
격차 다운이야.
남주. 쪼다.
억각 다운. 억각 겹침 하나 다운이야.
나이스.
대강 라플 하나 있다.
1mm 레플이다.
억각 다운.
라트 라플.
1mm?
아, 내 폭 끝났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뭔가 이길 것 같은데?
여러분과 함께여서 좋았어요.
질 것 같아요.
아니. 니은자 봐야 돼, 니은자. 이어!
어!
나이스. 너무 잘했다.
대가리.
대피 P40?
어.
화이팅, 화이팅.
외박 외박.
나이스.
할만한데?
나이스다.
아, 살려줘, 한 번만.
나이스인데?
어, 나도 피일인데? 큰일 났다.
얘도 건들고 다니는 거 조심, 이제.
자신있게.
자신있게 해야 될 듯, 이거.
어? 아,
나이스.
머리에 슛이야.
이거 숯바닥에 딱 정면 쭉 받아.
피반, 피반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3mm 구멍이고! 빠지시고.
나이스. 수다, 아, 라플 다운이다. 나이스.
3mm였디? 패스보 조심하시고.
아, 설대야, 설대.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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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laughs>
나이스.
죽어주시고.
깝죽거리지 마세요. 정말 클이다.
어?
좋은데?
아, 근데 개공짜로 온다.
좋았다. 엇각까지 클이야. 내가 삼박인가?
1mm?
정말 클. 나 노티 벌어갈게. 아이고.
대각돌.
제가 이거 점프 한번 짤게요.
아, 쏘답. 어, 쏘답 라플 P47. 저 무슨,
스나 잡고, 얘 잡고, 이거지.
40. <laughs>
<laughs> 새끼 알갈고 있네.
아니, 쏘답 좀. 아, 쏘답.
이지팅. 나이스. 필이다.
어, 씨, 깜짝이야, 이거.
어!
어, 수업 사운드, 씨.
오, 씨발 거 뭐고.
<laughs> 핵이네.
아, 깠는데 빨리 말해주지.
빠지고라 바로 말했잖아. 렁포!
아, 빨리 말해주지.
얼마나 더 빨리 말해. 내 핵이야?
예샷, 예샷급으로 말해주라고.
내가 <laughs> 오케이.
아, 까비. 나이스.
아, 쏘답. 눈, 어, 뭐야.
나이스. 보여주나, 쓸까 본인 끝내나?
원점프지 요즘은.
<laughs> 나이스.
니은자 모른다. <laughs>
와. 와. <laughs> 아.
나이스.
짤폭이야.
아. 나이스. 뜨겁지? 아.
그렇지.
오, 게이드?
야, 슈.
어우, 씨.
나이스. Y자, Y자.
까먹었어 이 아줌마.
오, 음뇸뇸뇸.
나이스.
아, 전진 매박기 있어.
롱포, 왼벽포.
내가 보기.
롱포, 롱포.
어우. 바닥 사운드. 이거 중계 사운드 같은데 이러면?
응. 허허.
나이스.
장빠잉.
<laughs> 실가? 얘 실가? 좋은데?
좋은데.
아, 다운이야. 전 방금 정면 하나 열었다.
7 예이 1mm.
3등 필 숫자 1이다 3등.
야, 필 둘. 스나 둘 필.
그래? 머리 백샷 하면 맛있겠는데?
치어리더 캐릭이랑 흰색 캐릭. 응, 잘 가고.
덕각 둘이네.
어, 죽었겠다.
아, 내 건데 저거.
아, 또 필 2명 있는 거 아니야?
격자 Y자 대각. 격자 Y자 대각.
아.
아니야, 스나 하나는 피백이야.
왼벽.
아.
얘도.
얘 필, 라스트 필.
오, 나이스.
나이스.
롱포까지.
롱포.
실가.
오! 나이스.
아니 뭐야, 쇼딘 라플에 중길 끝까지 갔어 스나가. 킬먹이네 저거.
그니까.
롱포 삑.
오픈?
머리 라플.
바로 다운이야.
얘 중길이었는데.
아직도 중길일까?
1번님. 아, 깜짝 놀랐네. 왼벽이야 이거. 실가 싸움이야. 이거 왼벽 있어?
덕자 사기, 덕자 사기. 원점프?
나이스. 아유.
뭐야 뭐야.
아, 머리 뭐해 뭐해 뭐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아니.
형 뭐해?
왜 그냥 지나감?
아니, 보고 그냥 가는데?
<laughs>
칼질하더니? <laughs> 아니.
아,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개웃겨. 쳐다보고 그냥
아.
아무 일 없던 듯. <laughs> 개웃기네.
<laughs> 이거 가운데 위에 하나 반샷이고 왼쪽이까지.
슈다포.
왼쪽이 다운이고 오른쪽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닥 다운이야.
어허 어허.
나이스.
싸워도 싸워도.
세컨 사이, 세컨 사이. 패스복 조심, 패스복 조심.
올킬해. 어, 올킬해.
쓰리깡, 나 쓰리깡 먹었어.
컨디.
컨디, 컨디.
컨트롤.
컨디 P 70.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진짜.
안 보고 간다.
길어, 길어, 길어. 아, 미치겠네.
좋은데?
나이스요. 어?
와우.
뭐, 이게 로비 또?
크다? 아다리 좋은데.
아,
폭 뜨는 소리가 들려버렸잖아.
나이스.
나이스잖아.
왼벽. 내 정면 다운이야.
하늘이 안 맞고.
1 다운.
나이스.
숏 어디?
아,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쇼 라인, 쇼 라인, 쇼 라인.
숏 라인 다운.
라플.
어, 쓰리칸 폭인데, 이거?
쇼 라인만 째줘.
응.
<clears throat>
1mm.
나이스.
세개 하나 빠졌어. 시각 다운.
나이스.
까까지 클. 왼벽 다운.
대각 안 보이긴 해.
시각 클.
나이스.
격자 다운이야.
나이스.
오케이. 바로 건질하는 거 조심 이거.
맞았다, 키아리.
홀리 쉣!